루카, 안녕하세요, 우룩입니다. 벌써 3월이 됐는데요. 봄을 맞이해서 무신사에서 요즘 사기 좋은 아이템과 브랜드 몇 가지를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트레이닝 맛집 브랜드, 두 번째는 캐주얼하면서 감성까지 챙긴 남친룩으로 입기 좋은 브랜드, 세 번째는 요즘 뜨고 있는 워크자켓도 볼 겸 아메카지 입문자들이 입기 좋은 브랜드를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진짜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려고 노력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엔 트레이닝 팬츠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다들 아직 기모를 많이 입고 있지 않나요? 슬슬 얇은 걸 준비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비싼 걸 사기에는 좀 아까운 게 이 트레이닝 팬츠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깨알 홍보로 어쿠에서 나온 이 감탄 트레이닝 팬츠도 진짜 가성비 좋게 나왔으니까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즘 이런 트레이닝 아이템 사기 좋은 브랜드 두 가지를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까이 유니언즈와 두 번째는 멜란지 마스터입니다. 가까이 유니언즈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손이 자주 가는 편한 기본템이 정말 많더라고요. 특히 트레이닝 팬츠 맛돌이 집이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정말 좋을 거예요. 이렇게 기본으로 앞면에 원턱 디테일 들어간 와이드 팬츠도 있고, 이렇게 사이드에 봉제 색을 다르게 넣어서 포인트를 준다든지, 아니면은 옆면에만 원단을 다르게 배색을 넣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맛있게 풀어내더라고요. 그렇다고 너무 과하지 않고 작은 디테일의 변화만 줬는데 누구나 쉽게 입기 좋은 아이템들이 많아가지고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특히 10대에서 20대 초반 학생들이 쉽게 접근해서 입기 좋은 브랜드니까 한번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는 멜란지 마스터인데요. 이름부터 이미 트레이닝계의 고수 냄새가 나지 않나요? 전체적으로 완전 기본템들이긴 한데 가격을 보면 굉장히 합리적이어가지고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기본 와이드 팬츠라든지 조거 팬츠도 좋아 보이는데 저는 이 후드 집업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가장 기본이긴 한데 이왕 사는 거 제대로 된 걸 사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거 보니까 되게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480g의 헤비 원단으로 프렌치 테리 원단으로 제작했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 프렌치 테리 원단이 흔히 말해 쭈리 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깨선이 드랍돼서 떨어지는 게 평상시에 아무 때나 입기 좋아가지고 핏하게 나온 것보다 손이 자주 갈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럭비 스웨트셔츠도 가격 대비 잘 나왔으니까 한번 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의외로 이 카라 맨투맨이 어디에나 입기 좋은 꿀템이더라고요. 충분히 뽕 뽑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 생각이 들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캐주얼하게 남친룩 스타일로 입기 좋은 브랜드 포프롬파더랑 사운즈 라이프입니다. 이 포프롬파더 브랜드 같은 경우는 딱 들어가 보면은 컬러를 맛있게 잘 쓰더라고요. 그렇다고 과하지 않고 살짝 꾸러기 느낌 나면서 입고 싶은 상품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HELIOS 빈티지 맨투맨도 뭔가 프린팅이 귀염귀염 하면서 자세히 보면은 디테일이 이렇게 살아있는 느낌으로 감성까지 있으면서 이쁘더라고요. 이런 거 그냥 진청바지나 크림진에 싹 입어주기만 해도 캐주얼하게 너무 입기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이런 후드도 과하지 않는 선에서 디테일적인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완전 영 캐주얼이었으면 추천 안 했을 텐데 캐주얼에서 빈티지함을 몇 방울 떨어뜨린 느낌이랄까요? 이 포프롬파더만의 이 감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기본템들이 질리셨다면 꼭 한번 둘러보시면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다음 남친룩 브랜드 두 번째는 사운즈 라이프입니다. 이 브랜드를 전체적으로 보면은 너무 캐주얼하지 않고 살짝 절제된 디자인으로 뭔가 옷 잘 입는 남친을 연상케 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느껴지더라고요. 이런 럭비 카라 니트 같은 경우도 누구나 쉽게 코디하기 좋고 입으면 뭔가 포근한 남친룩 느낌을 주는 느낌? 네, 보시면은 십수 원사 7게이지 정도면은 너무 두껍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얇지도 않은 딱 봄에 입기 좋은 두께감으로 나왔더라고요. 이 게이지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숫자가 높으면은 얇고 그리고 숫자가 낮아지면 두꺼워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평균적으로 3게이지부터 14게이지 정도까지 많이 나오는데요. 3게이지 같은 경우는 엄청 두껍고 12에서 14게이지가 얇은 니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상품은 딱 그 중간에 7게이지여가지고 딱 중간 정도의 두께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게이지가 1인치 안에 니트 땀수를 말하거든요. 네, 일단은 뒤로 하고 옷을 먼저 보겠습니다. 스펙을 보면 기장이 너무 길지 않게 나와서 좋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깨 가슴은 좀 넓고 기장은 60 후반 정도가 딱 떨어지는 실루엣이 이쁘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딱 그런 핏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이 니트 풀 집업도 기본 집업이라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 기본 하치 조직에서 넥 부분에 패턴 변형을 줬고 또 이렇게 밑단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디테일을 넣어준 걸 보면은 옷에 진심이다 라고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그렇다고 과하지 않고 이쁜 실루엣으로 나와서 이 상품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아크릴 100이었으면 좀 비싸다고 생각했을 텐데 램스울이더라고요. 관리만 잘하면은 오래 입기 좋으니까 이 역시 한번 둘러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상품도 보면은 무난하게 디테일이 괜찮은 상품들이 많더라고요. 쭉 한번 보시고 취향에 맞게 골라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 순서로 워크자켓도 볼 겸 좋은 아메카지 브랜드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미 유명해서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에스피오나지와 프리즘웍스입니다. 일단 프리즘웍스에서 나온 워크자켓 같은 경우는 디테일을 보면은 진짜 하나하나 너무 이쁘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가격을 보면은 10만원 초중반이더라고요. 저는 체감상 한 20만원 중후반 해도 될 정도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상당히 괜찮은 가격에 나왔더라고요. 색상도 되게 다양하게 나와가지고 취향껏 고르시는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바람막이도 색감하며 디테일하며 놓칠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물론 해외에서 생산하는 거라 질이 떨어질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요즘은 옛날이랑 달라요. 오히려 더 잘 만들면 잘 만들지 못 만들진 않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가격적으로 정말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아이 쇼핑만 해도 눈이 진짜 즐거웠어요. 20대 후반에서 30대들이 입기 좋은 브랜드로 이런 아메카지 스타일이 처음이시라면 이런 레글러 맨투맨을 먼저 입문해보시는 것도 좋으니까 자기 스타일에 맞춰서 한번 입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한번 맛보게 되면 또 찾게 되실 거예요. 두 번째는 에스피오나지입니다.
이 washed 워크 자켓을 정말 살고 싶었는데 당장 입고 싶어도 4월에 도착한다 그래가지고 사질 못했어요. 얘도 디테일 보면 진짜 미쳤어요. 가격도 되게 합리적이라 생각이 들 정도로 그만큼 디테일이 괜찮더라고요. 4월까지 기다릴 수 있다 싶으면은 진짜 이건 구매를 해봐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두고두고 입기 참 좋은 아이템이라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저의 두 번째 픽은 요 후드 워크 자켓인데요. 물론 호불호가 있겠지만 완전 제 취향이더라고요. 얘는 마침 재고가 있어가지고 바로 주문했어요. 상품이 오면 쇼츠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라운드 가디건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아메카지 느낌도 나지만 클래식함이 더 강해가지고 누구나 어디에나 오래 데일리로 입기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가격이 좀 있지만 유행 안 타고 괜찮은 울 가디건을 찾고 계셨다면 이 상품 바로 구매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바람막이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 로고 플레이하는 비싼 브랜드는 잠시 넣어두고 가성비와 퀄리티까지 챙긴 이 에스피오나지 상품을 기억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할 브랜드는 여기까지인데요. 저도 좀 여유가 있으면 옷을 다 사가지고 직접 소개하는 영상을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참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되게 즐거운 아이쇼핑이 됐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봄에 뭐 사지? 봄에 뭐 입어야 하지? 라고 고민을 하셨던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했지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고 더 잘할 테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발전하는 저의 모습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우룩이었습니다.